네, 앞에 인트로는 잘 보셨나요? 제가 처음으로 만, 처음으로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잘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구독자가 제가 한 명이 됐어요. 제가 음, 레이저 크리퍼님이 저를 구독해주시고 왔는데, 오, 신나, 너무 신납니다. 저에게 구독자, 처음 구독자가 이렇게 생긴, 생겼는데 정말 너무너무 신납니다. 일단 오늘은, 오늘도 돌아 콜로세움 몹배틀! 오늘은 삼 화로 돌아왔죠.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일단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잠시만요. 이거 좀 고치고 올게요. 아, 고치고 올게요. 이렇게 아이템 정리도 하고 부술 것도 부수고 왔는데요. 일단 정말 하루 만에 이렇게 돌아온, 이게 일 일마다 한 번씩 찍을 예정이고요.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시간 예정, 음, 정해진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하루마다 찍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하루마다 찍지 않을 수도 있으니 확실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금검, 금갑옷, 황금사과가 나왔습니다. 아, 이 업데이트 되면서 단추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위더 스켈레톤이 있는, 아, 엔더 진드기네요. 자, 일단 금갑옷을 꺼내도록 하죠. 여기 갑옷에 금갑옷과 금세트와 금세트네요. 풀 금세트. 능력은 나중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풀 금세트. 풀 금세트는 내구도가 그닥 안 좋죠. 내구도 깨지면 그냥 깨지는 겁니다. 깨지면 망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뽑기로 넘어갈까요? 고고싱! 이렇게 왔는데요. 벌칙 게임 들어갔죠. 참가자보다 벌칙. 음. 참가자는 스물두 명이죠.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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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벌칙도 스물두 개, 참가자도 스물두 개. 자, 과연 이십 번 나왔네요.
아, 처음에 할 때 그 인트로는 제가 처음으로 직접 만든 거예요. 유튜브 보고 좀 따, 유튜브 보고 한, 한 건데, 자, 과연 이십 번 몇 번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재파 좀 걸렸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스물하나. 아, 스물세 개 중에서 오, 오늘은 뭐였더라? 다스윙크! 다스윙크! 다스윙크는 저, 이 년 후로 다 시즌 투쯤에 많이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엔더진드기 한번 볼까요? 오, 엔더진드기 순간이동을 하나? 한번 볼게요. 아, 순간이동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엔더진드기는 음, 스무 마리 소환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마리. 스무 마리 소환했고요. 여기서 트리를 켜고 텐션 그 에너지 호르몬, 텐션 호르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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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호르몬. 아, 지금 제가 텐션 호르몬을 썼죠. 피가 많이 달면은 에너지 호르몬. 오, 한방 텐션 호르몬, 역시 텐션. 네, 금검이 내구도는 안 좋다고 되게 좋거든요. 어는데 이렇게 나오네. 어, 어, 빵이네요. 역시 텐션 호르몬. 텐션 호르몬 빵이었네. 에너지 호르몬. 아니면 데스 그 이름을 까먹었어. 자, 이렇게 된, 자, 이렇게 일단 보스는 너무 허무하게 했네요. 오 분밖에 안 됐어, 이거 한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직도 소리가 나네. 에너지 호르몬. 어, 아래 떨어져. 아. 아, oh my god. 아래 떨어졌네요.
치우르몬! 치우르몬, 텐션 호르몬, 치우르몬으로 살긴 살았네요. 겨우 살았네요, 치우르몬. 목소리 잘 안 들리는 건 죄송합니다. 일단 아래로 다 빠졌네요. 일로 갔을 수도 있어요. 여기 제가 해서 한번 관람석에 가서 구경해볼게요. 인정. 에너지 호르몬 없네요. 이 정도 같네요. 이 분밖에 안 돼서 이렇게 쓰니를 해버렸네요. 허무하니까 스무 마리 더 소환할게요. 이게 안 되겠어요. 이게 얘는 엔더 진드기는 한, 한 사십 마리 소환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아까 이십 마리 했으니까 이십 마리 이렇게 준 거예요. 자, 일단 애들은 위에 올라오니까 뭐였어요? 일단 치유 호르몬 이렇게 할게요. 에너지 호르몬, 텐션 그 호르몬. 다시 한번 박멸, 진드기 박멸 시작합니다. 진드기 박멸, 해충 박멸. 아, 그거 필요 없겠어요. 맨손으로 때려잡아. 맨손으로. 아, 맨손으로 좀. 어, 세 방 맞고 죽네요. 맨손으로. 역시. 아, 텐션 호르몬에 저항이 붙어 있어서 되게 좋긴 해요. 금검 이건 깨지면 망하는 겁니다. 텐션 호르몬, 텐션 호르몬, 텐션 호르몬 이러니까 어, 두 방 맞고 죽네. 두 마리. 진드기 박멸, 진드기 박멸, 해충 박멸, 해충 박멸 회사. 해충 박멸 회사의 레벨다. 한번 특집도 한번 나중에 해보려고 해요. 흰수염 해적단 특집이라든가. 레이저 호르몬 일단 거미부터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미 한 방이야. 야, 이걸로 거미가 한 방이라는 건 얘랑 얘랑 끼가 비슷. 아, 때려보시죠. 몇 대 맞아드리겠습니다. 지오르몬 응주고 응주고. 자, 이렇게 금금이 깨지면서 황금사과 한 개도 안 먹고 아직 남아있는데요? 소리가 들려요. 아, 맞아. 황금사과를 제가 안 꺼냈네요.
황금사과가 있을라나? 야, 센스 있게 황금사과를 안 주시네요. 아, 아닌가? 방금 봤던 것 같은데. 정말 센스 있으십니다. 황금사과를 안 넣어주시네요. 자, 마지막 엔더진주 한 마리. 너무 허무니까 맨손으로 때려잡아주고. 아, 이거 황금사과는 배고픈 용으로 써도 이기겠구만요. 요즘에 제가 너무 많이 이기네요. 다 이겼어요, 지금까지 황금사과. 아닌가? 이긴 것도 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하루하루 올리는데 하루 언제 못 올렸죠? 그거는 제가 만들다 그거 올리다가 갑자기 네트워크가 돼야 되는데 왜냐면은 네트워크가 돼야지 가능한데 이게 네트워크 안 될 때 해서 그런 거고요. 쉬운 더 평화로운 네트워크가 안 돼서 이화는 올리다가 못 올렸고요. 금갑바. 일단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욱 많은 스크립트와 더욱, 마, 더욱 많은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호르몬, 어, 뭐야. 에너지 호르몬. 아, 더욱 많은 컨텐츠와 더욱, 더욱 많은 컨텐츠와 더욱 재밌는 컨텐츠, 그리고 더욱 활발한 컨텐츠, 그리고 많은 스크립트를 다운받아서 보스 스크립트, 뭐 혹은 신무기 스크립트, 뭐 이런 재밌는 스크립트를 만들기도 하고, 음, 모드X 컨텐츠도 만들려고 하니까 모드X, 모드 없이 만들기 컨텐츠도 제가 만들려고 해요. 모드 없이 컨텐츠 만들기는 대부분 제가 빈버님 영상이나 뭐 빈버님 영상, 또는 황둥이님 영상을 많이 봐요. 그래서 황둥이님과 빈버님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고 제가 구독자가 많아진 구독자가 많아질 때까지 최대 노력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뿅!